자, 그러면 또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또 약간 그때 그 반주 스타일을.
네.
원래 그 김건모가 빗속의 여인을 불렀을 때는 약간 좀 댄스풍으로 막 확
음.
맞습니다. 네.
전자음 두두두두 뭐 이런 게 들어가는데, 오리지널 그 신중현 선생님이 처음 만들었던 펄시스터즈,
네, 네. 네, 네.
음, 네.
펄시스터즈의 빗속의 여인, 요거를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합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지금은 어디 있나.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줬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줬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어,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카우! 중간에 펄시스터즈가 이렇게 낮은 줄 모르고 한 키 반을 올렸습니다, 제가.
<laughs>
아, 이게 이럴 때 이게 바로 우리가 일부러 어, 라이브 이제 즉석에서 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한 번씩 이렇게 합니다.
라이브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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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근데 이게 분명히 펄 시스터인데 혹시 펄 브라더스 아닙니까?
아, 좋았습니다.
왜 이렇게 키가 이렇게 낮죠? <laughs> 예, 사실 두 키를 올릴까 생각을 했는데 혹시 또 실수할까봐 한 키 반만 올렸습니다.
아, 아, 그냥 <laughs> 고맙습니다.
아, 좀 뽑았어야 되는데.
아.